우리가 어제 따서 먹었던 거.
앵두!
오, 우리가 어제 봤었던 앵두도 있어요. 앵두는 우리가 한번 콩콩콩 다져보면 어떤 색깔이 나올 것 같아, 얘들아?
빨간 앵두. 그런데 토마토 맛이었어요.
토마토 맛이었어?
토마토 소금 맛.
<laughs> 어, 향기는 어땠어, 얘들아?
맛있었어요.
맛있는 냄새가 났어요?
달콤한 냄새.
오, 달콤한 냄새도 나고 토마토 냄새도 조금 나고.
토마토 썩은 냄새. 응.
어, 우리 오늘 이 앵두를 가지고도 한번 해볼 거고요. 어, 얘들아, 이거는 너희들이 본 적 없을 수도 있는데 이거 뭔지 알아요?
어? 저 옛날에 그거 먹어봤어요.
어, 이거 먹어본 적, 할머니 집에서 정민이 먹어본 적 있대.
할머니 집에서.
정민아, 이거 어떤 맛이 났어?
먹어본 것 같아요. 음, 그냥 깨 맛 났어요.
깨맛 났어? 음. 이 재료의 이름은 치자. 어, 얘들아, 치자는 물을, 물에다가 이걸 불리면 아주 아주 샛노란색이 나온대요.
그런데 저 호박씨 옛날에 먹어봤어요.
호박씨도 먹어봤어?
그거 말려서 먹어봤어요.
응. 치자 향기를 맡아보면, 음, 이게 무슨 냄새일까? 너희들도 한번 맡아볼래?
달콤한 냄새.
달콤한 냄새 나는 것 같아? 무슨 냄새 나는 것 같아?
아무 냄새도 안 나는데.
아무 냄새도 안 나? <laughs> 생긴 것 같기도 하고 키위처럼 생긴 것 같기도 하고.
키위! 비트! 비트!
네, 이것은 바로 비트예요. 비트. 어, 얘들아, 우리 이 비트 지난번에 점심밥 먹을 때 물김치 색깔이 이 비트 색깔이었는데 기억나요?
아! 나 비트 식당에서 먹어봤는데.
응. 그치, 우리 미래샘 유치원에서 같이 한번 먹어본 적이 있는 어, 먹어본 적이 있는 뿌리 채소예요.
나도 이거 할머니 집에서 먹어봤는데.
그래서 오늘 우리 이 비트를 가지고도 너희들의 손수건을 멋지게 울타리에서도 볼 수 있는 건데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거 잘 모르겠어요.
어, 이건 차로도 먹고 사람들 몸에 아주 아주 좋은 풀 꽃이래요.
차!
이것은 인동초.
인동초.
네, 인동초도 우리가 절구에 넣고 한번 다져서 어떤 모양이 나오고 또 어떤 느낌이 나는지 한번 해보자.
네.
그리고 너희들이 많이 알고 있는 이것은 무엇이었지요?
그게 뭐예요? 시금치!
네, 이것은 시금치.
아!
시금치도 우리 한번 다져보고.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얘들아, 이거 시금치랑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거 뭔지 알아요?
쑥! 쑥! 쑥!
어?
깻잎!
쑥은 우리가 아까 봤었는데 쑥은 이런 모양이었어. 깻잎 같기도 해? 또 어떤 것 같아 이거?
콩!
콩 같기도 해요? 어, 이거는 바로 뭐냐면 돼지 감자. 어, 돼지 감자가, 어, 돼지 감자가 여기 밑에 땅속에 주렁주렁 달려있는데 위에 줄기랑 잎
돼지가! 돼지가
다, 다 됐어?
<laughs> 조금 힘든 것 같기도 하고.
자, 이번에 령이도 한번 앵두 넣어서.
당근 빻고 나니까 당근 향기가 조금 더 잘 나는 것 같아.
비트 지금 어려워요.
자, 무슨 색깔 그치? 빨간색 나왔어?
나, 나 한 번 하고 너 한 번 하고.
어.
앵.
아, 그럼 좀 알아요?
시금치.
어, 우리 같이 읽어볼까?
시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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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여기는, 헉, 이거 우리 유치원에도 엄청 많이 열린 열매인데.
버찌.
오, 버찌.
버찌. 버.
어, 얘들아, 이건 우리가 아틀리에에서도 볼 수 있고 숲에서도 볼 수 있어요. 네, 쑥! 그리고 우리가 오늘 처음 본 건데, 어, 돼지 감자. 시작. 돼지 감자. 돼지 감자. 그리고 얘들아, 이거 우리가 미래에 밥 먹을 때도 많이 봤던 음식. 뭐죠? 비트! 어, 비트. 어, 그리고 아틀리에 풀숲 울타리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인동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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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짜다. 어, 얘들아, 이것도 우리가 밥 먹을 때 많이 먹었던 음식이야. 당근. 짜다. 이거 우리가 오늘 처음 만난 치자. 네, 우리 치자물도 드리면은 예쁜 노란색이 나온다. 너희가 입은 옷처럼 예쁜 노란색이 나온다고 하니까 조금 이따가 같이 물들여보자. 여기다
어, 너희들이 염색하는 거 구경하고 싶어서 놀러 온 거지?
괜찮아?
하늘이랑 많이 넣어줘야지 색깔이
파란색? 어, 이거 지성아 이리 와보세요. 여기 이렇게 딱 넣고 손 쪼물쪼물쪼물쪼물 이렇게 해줘야 돼. 한번 해볼래? 한번 해보세요. 쪼물쪼물.
다시 했어.
그렇지. 파란색 덮어볼까?
나야.
간지러워? 얘들아, 이거 치자물이야, 치자물.
그만하세요. 야, 용사가 손가락으로 찍어서 여기다가
<laughs> 물 묻힐 거야? 감고, 그렇지? 꼭꼭꼭꼭 눌러볼까?
됐다.
여기도 한번 묻혀볼까? 우와! 우와, 여기 같이 펴볼까? 지성아, 잠깐만요. 우와, 세줘보세요. 얘들아, 우리가 만든 거야, 이거. 와, 멋지다.
근데 이거 여기에 눌러도 눌러도
응. <laughs> 누워도 될 것 같아? 우리 진짜 이 전화, 지난번에 타봤던 해먹같이 생겼네, 그치? 어.
해먹 우리 집에 있는데.
해먹 우리 타서 여기 흔들흔들 누워서 탔던 거 기억 안 나요?
아, 여기에 해마 타봤는데.
응. 그치, 우리 아빠의 날 때 같이 타봤지? 우리 이제 이거, 얘들아, 우리 이거 같이 널어보자. 이쪽으로 이동. 엄청 크지? 선생님이 이렇게 딱 해줄게. 너희들이 한번 집게로 해주세요. 자, 집게 여기 있다. 예린아, 집게 여기 있어. 집게 하나, 다니 한번 해볼까? 집게로 찝어주세요. 아이고. <laughs>